어제 우리는 사귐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사귐, 코이노니아, 교제라고 했죠. 교제의 핵심은 나눔이라고 했고요. 성도의 교제는 성도들끼리 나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나눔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제를 한다, 나눈다라고 했을 때 여러 가지 다양한 것을 나눕니다마는 가장 기본적인 나눔은 대화입니다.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죠. 이에 대해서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랬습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여러분, 이 말씀을 언뜻 보면은 참된 것을 하여 바른 삶을 살라라는 말씀처럼 느껴지는데, 사실 참된 것을 하라는 말씀은 헬라어로 알레듀오라고 해서 진리를 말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진리를 말하면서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라, 그런 말씀입니다. 또 사 장 이십오 절에도요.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언뜻 보면은 성도들과 교제할 때 거짓말하지 말라, 속이지 말라 그런 말씀 같은데, 여기서 참된 것을 말하라 라는 것도 알레데이아라고 해서 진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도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거짓을 버리라 해서 이 거짓말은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는 말이죠. 우리 믿음과 반대되는 말, 우리 믿음과 합하지 않는 말입니다. 성도들과 교제할 때 아무 말이나 막 하지 말고 그렇게 믿음에 합한 말, 믿음에 어울리지 않는 말, 이런 것들을 분별하고 말하라는 말씀이죠. 히브리서 기자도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라고 했는데 똑같은 말씀입니다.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믿는 도리가 우리의 신앙 고백입니다. 우리 입술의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그 고백을 굳게 붙잡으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또 말씀을 묵상하라는 의미와 같습니다. 묵상이 생각이 아니라고 그랬죠. 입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입으로 말해야 됩니다. 우리의 입은 말씀을 말해야 됩니다. 물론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성도들과 교제할 때 교리로만 대화하라 그런 뜻은 아닙니다. 성경 이야기만 하라 그런 의미도 아닙니다. 그러나 아무 말이나 막 하면 안 됩니다. 여기저기서 주워드는 말 전해주는 그런 장이 돼서는 안 됩니다. 뉴스에서 들은 그 좋지도 않은 정보 말할 필요 없습니다. 믿음을 세워주는 진리를 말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말해서 서로가 말씀에 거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예수님께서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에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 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그랬습니다. 말에 대한 굉장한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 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을 것이다. 여기서 무익한 말, 무익하다는 뜻은 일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직장을 잃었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의 뜻은 뭐냐면 일하지 않는 말이란 뜻입니다. 무익한 말, 도움이 되지 않는 말이란 뜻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도움이 되지 않는 말을 하면 심판날에 신문을 받는다. 이건 무슨 의미일까요? 도움이 되지 않는 말이라니. 예, 하나님 나라에 도움이 되지 않는 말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데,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 말입니다. 그런 말을 했을 때 신문을 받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어떤 말을 해야 되겠습니까? 스스로 말을 할 때도 중요합니다만은 교회에서 지체들과 교제할 때 어떤 말을 해야 되겠습니까? 진리를 말함으로 지체들의 믿음을 세워주시기를 바랍니다. 받은 바 은혜의 말씀을 말함으로 듣는 지체들을 사랑으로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요한은 그 진리 가운데 하나를 말하는데 그 진리는 사실 주님으로부터 들었다고 그랬습니다. 예, 이렇게 주님으로부터 진리를 들음으로 교제를 한 것입니다. 교제할 때 주님께서 그 말씀을 말해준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요한이 성도들과 교제하면서 그 진리를 다시 말합니다. 그 진리의 말씀은 뭐냐면은 하나님은 빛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빛이시다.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의 빛이시다는 말씀은 지식이 아니라 진리입니다. 그리고 그 진리를 나눌 때 그 진리가 우리 삶 속에서 역사합니다. 하나님은 빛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과 교제하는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해야 됩니다. 이것이 바른 믿음입니다. 이것이 진리 가운데 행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영지주의자들은요, 죄가 없다고 그랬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영이 중요하고 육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육으로 하는 모든 것이 죄가 아니다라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는 말이 범죄하지 아니하였다라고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죄 가운데 행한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진리가 아닙니다. 거짓입니다. 사탄의 거짓말입니다. 하나님이 빛이시기 때문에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연약함 때문에 범죄합니다. 넘어집니다. 그럴 때 그것을 부인하면 안 됩니다. 물론 죄책감과 마귀의 정죄에 사로잡혀 있어서도 안 되지만은 그 죄를 인정하지 않고 부인하면서 지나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칠 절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그러나 죄의 죄됨을 부인하면 안 됩니다. 죄의 영향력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빛 가운데서 행해야 되고요. 만약에 어둠의 일에 참여했다면 회개함으로 빛 가운데로 나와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진리 가운데 교제하면서 진리를 말하면서 진리를 행하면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입술로 고백할 우리 믿음의 도리입니다. 나는 오늘도 말씀을 말함으로 내 믿음을 세웁니다.
나는 오늘도 말씀을 말함으로 내 믿음을 세웁니다. 나는 교제할 때 진리를 말함으로 사람들을 세웁니다. 나는 교제할 때 진리를 말함으로 사람들을 세웁니다. 나는 무익한 말로 마귀의 도구가 되지 않습니다. 나는 무익한 말로 마귀의 도구가 되지 않습니다. 나는 오늘 입술의 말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웁니다. 나는 오늘 입술의 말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웁니다. 나는 오늘 진리를 말하면서 진리 가운데 행합니다. 나는 오늘 진리를 말하면서 진리 가운데 행합니다. 아멘.